오늘은 제가 저번에 커뮤니티에 공유했었던 가성비 포케이 OLED 휴대용 포터블 모니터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포터블 모니터는 제가 이번에 처음 사용을 해보는 거고 예전부터 하나쯤 사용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정말 많이 했었는데 우연히 검색을 하다가 십삼 인치 삼성 OLED 패널 육십 헤르츠 포케이 해상도 디씨아이 피쓰리 백 퍼센트 이런 제품을 이십이만 원에 팔고 있더라고요. 제 기준 이건 진짜 미친 가성비다 라는 생각에 바로 알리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포터블 모니터의 기본적인 성능과 조작 방법, 어떤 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꿀템 공유와 사용하면서 느꼈던 단점까지 전부 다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제품은 십삼 인치와 십오 인치 두 가지 모델이 있었고 터치 스크린 또한 선택이 가능했습니다. 제가 구매한 모델은 십삼 인치, 그리고 터치 스크린 없는 모델이고 당시에는 알리 애니버서리 할인, 스토어 할인, 네이버페이 할인까지 적용이 돼서 최종 구매 금액 이십이만 칠천백구십구 원에 구매를 했는데 지금은 일부 할인 행사가 끝나 이 가격보다는 조금 더 가격이 올라갔더라고요. 제가 공유했을 때 바로 구매하신 분들은 저랑 비슷한 가격에 대부분 구매했을 겁니다. 그래서 바로 구매하기보다는 할인 행사 기간을 노려서 가격이 저렴할 때 구매하는 게 좋고 터치스크린 유무에 따라 약 이만 팔천 원 정도 차이, 십오 인치랑 약 이십만 원 차이가 있다 보니 솔직히 저는 십삼 인치 터치 없는 모델이 가장 가성비가 좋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아이피에스 패널의 고주사율이 필요하다면 더 저렴하게 이십만 원 아래로 구매할 수 있지만 이건 오엘이디이기 때문에 OLED 패널의 이 가격이면 정말 저렴한 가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게다가 저는 이걸로 게임할 생각이 없고 메인 모니터 아래 배치를 하면서 서브 모니터 겸 영상 시청이 주 목적이었기 때문에 무조건 해상도와 색감이 최우선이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OLED 디스플레이를 선택을 했고요. 이건 각자 사용 목적을 잘 고민해서 선택을 하는 게 좋습니다. 작은 사이즈의 포케이 해상도가 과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사이즈가 작을수록 사실 픽셀 밀도가 높아져서 포케이 해상도의 그 쨍한 선명함은 더 강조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저는 오히려 작은 사이즈의 포케이 해상도도 정말 좋아합니다. 아무튼 제품을 받으면 이런 식으로 포장되어서 오고 기본적으로 제품 본체, 전원 충전기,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케이블이 제공이 됩니다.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씨투씨 케이블, 전원 케이블 다 제공을 해줘서 이걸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지만 저는 좀 더 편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제가 따로 사용 중인 케이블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충전기는 국내 규격은 없기 때문에 해외 어댑터 장착을 하면 불편하니까 그냥 삼십 와트 이상의 고출력 충전기를 사용하는 게 더 편할 겁니다. 패키지 안에는 이렇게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는데 어떤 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 어떻게 연결하면 되는지 이미지로 친절하게 예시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전체적으로 플라스틱 소재는 아니었고 메탈 소재라 꽤 견고합니다. 마감도 생각보다 너무 깔끔했고 후면 아래쪽에는 프리스탑 힌지가 적용된 스탠드도 있어서 별도 스탠드가 없어도 사용이 가능했고요. 정면 기준 좌측에는 이어폰 단자, C타입 전원 포트, C타입 데이터 포트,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있었고 우측에는 오에스디 조작 버튼과 전원 버튼, 유에스비 이 점 영 포트가 있었습니다.
버튼도 잘 눌러지고 눌러지는 느낌은 상당히 괜찮았는데 버튼 유격은 꽤 있어서 이렇게 움직이는 편입니다. 다행히 버튼이 안 눌러지거나 불편한 부분은 없었고요. 오에스디 조작은 어렵지는 않았는데 확실히 불편하기는 합니다. 기본적으로 전원 버튼을 눌러서 띄우고 up down 버튼으로 메뉴 이동을 하면서 전원 버튼이 선택 및 설정입니다. 다운을 길게 누르면 뒤로 가기고요. 다만 오에스디 내부 기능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없기 때문에 실제 만져보면서 아, 어떤 기능이구나 따로 알아내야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중요한 것만 보시면 밝기, 대비, 색 preset, 색 profile, 감마값, 연결 타입 변경, 알지비 세부 설정, 색온도 설정 다 가능했습니다. 추가로 에이치디알 auto 기능도 있었고 디씨알도 있더라고요. 디씨알이 뭐지 하고 검색을 해봤는데 동적 명암비로 화면 상황에 맞게 백라이트를 조절해 명암비를 극대화시키는 기능이라고 합니다. 근데 저는 그냥 굳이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장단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내장 스피커가 있기 때문에 사운드 따로 들을 수 있었고 볼륨 조절도 가능하며 이어폰 단자에 연결하거나 유에스비 타입으로 연결되는 헤드셋도 연결해서 사운드 들을 수 있었습니다. 다만 내장 스피커 음질은 그냥 평범하고 좋은 편은 아니고요.
Tell me the only thing you are is mine now.
이제 포터블모니터 기본적인 디스플레이 품질도 확인을 해볼까요? 먼저 포케이 해상도 육십 헤르츠 이상 없었고 색 영역, 디씨아이 피쓰리 구십팔 퍼센트, 어도비 알지비 구십육 퍼센트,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로 스펙 시트보다 디씨아이 피쓰리는 이 퍼센트 부족하긴 하지만 오차 범위를 감안하면 충분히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색상 정확도도 당연히 평균값 이 미만으로 아주 괜찮았고요. 다만 밝기와 명암비의 경우 스펙 시트보다 꽤 부족한 수치를 보여줬는데 실제 측정해보니 밝기는 약 삼백칠십육 니트, 명암비는 약 이만 칠천팔백오십 대 일이 나왔습니다. 혹시나 해서 여러 번 계속 테스트를 해봤는데 비슷하게 나와서 이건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운 부분이지만 이 정도만 되어도 사실 웬만한 아이피에스 패널보다 압도적으로 좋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만족을 했고요. 어차피 밝기도 OLED 디스플레이라 너무 밝으면 번인이 더 빨리 올 수도 있습니다. 스펙 시트랑 차이가 있는 건 아쉬웠지만 충분히 좋은 수치라 디스플레이는 너무 만족을 했습니다. 정말 OLED 패널의 암부 표현과 색감은 아이피에스 패널이랑 브이에이 패널이랑 차원이 다릅니다. 실제로 제가 지금 메인 모니터로 삼성 OLED 패널을 사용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거랑 같이 위아래로 배치를 해서 사용 중이지만 체감상 큰 차이를 못 느끼겠더라고요. 그래서 일부 스펙 수치가 조금 낮게 나온 부분을 제외하면 대부분 비슷했고 디스플레이 품질만큼은 확실히 괜찮아서 다행히 제품 자체는 상당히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불량 화소도 없었고요. 자, 그럼 이제 활용법을 몇 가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피씨에서 사용할 때는 두 가지 케이블만 연결하시면 됩니다. 먼저 전원은 C to C 케이블 또는 C to A 케이블로 본체나 저처럼 도킹 스테이션에 연결해서 공급을 해주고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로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럼 아예 서브 모니터처럼 사용이 가능해요. 노트북은 더 간단한데 C to C 케이블 한 개만 연결하면 별도 전원 공급 없이 바로 사용이 가능하며 밝기 또한 최대로 다 올려서 사용 가능합니다.
케이블 한 개로만 연결이 가능해서 진짜 엄청 편합니다. 다만 주의해야 될 점은 C to C 케이블은 파워 케이블 이거 말고 조금 더 짧은 썬더볼트 케이블로 연결하셔야 됩니다. 따로 가지고 있는 썬더볼트 케이블이 있으면 그걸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스마트폰 연결은 덱스 모드가 켜진 상태에서는 바로 덱스 모드로 사용이 가능하고 덱스 모드 끈 상태에서는 스마트폰 화면 미러링 모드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만 이것도 케이블은 썬더볼트 케이블 또는 엠에이치엘 케이블 아니면 C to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로 연결하셔야 됩니다. 콘솔 게임기나 휴대용 게임기에도 연결이 가능한데 일단 휴대용 게임기는 제가 아예 없어서 플스랑 연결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아주 잘 되죠. 플스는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서로 연결해주고 고출력 충전기에 C to C 전원 케이블로 연결해주면 됩니다. 물론 이건 육십 헤르츠라 완전 게이밍에 적합한 모니터는 아니지만 플스포 사용자라 육십 헤르츠 크게 불편하지 않았고 닌텐도는 어차피 육십 헤르츠라서 에프피에스 게임만 아니라면 충분히 게임하는데 불편하지는 않을 겁니다. 제가 사용하면서 느꼈던 단점으로는 일단 하단 베젤이 생각보다 꽤 있고 버튼 유격이 있다는 거, OLED 패널인 만큼 번인을 피할 수 없다는 거, 그중 번인 이슈가 아마 큰 단점일 것 같은데 제가 확인을 해봤을 때 번인에 대한 따로 패널 보증이 없어서 어떻게 보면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하는 대신 감수해야 되는 부분으로 생각이 되고 이건 각자 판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품 자체 불량은 일 년 보증기간이 있었고요. 이번에는 이 제품이랑 활용할 수 있는 정말 편한 케이블과 좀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거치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디귿자 모양의 케이블로 피씨에 연결해서 사용 중입니다. 디귿자 모양이라 셋업을 했을 때 엄청 깔끔하고 케이블 꺾임 현상도 없고요. 다만 이 케이블은 썬더볼트 케이블이 아니라서 에이치디엠아이랑 같이 연결해서 사용할 경우에만 추천드립니다. 디귿자 케이블은 저는 두 개를 사용 중인데 한 개는 C to C, 한 개는 C to A 케이블입니다. 디자인도 좀 다르고 타입도 달라서 원하는 타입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둘 다 깔끔한 디자인에 케이블도 부드러워요. 그리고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도 마찬가지로 꺾여있는 케이블을 사용하시면 정말 편한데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꺾여있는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을 구매를 하거나 또는 구십 도로 꺾어주는 변환 젠더를 사용하거나, 둘 다 사실 결론적으로는 큰 차이가 없었기 때문에 이건 취향대로 선택을 하시면 되고, 제가 사용 중인 꺾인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은 약 만 천 원이고 구십 도 변환 젠더는 이렇게 두 개 사용 중인데 둘 다 약 칠천구백 원 정도 합니다. 다만 아투미오 제품이 좀 더 사이즈가 작아서 저는 이게 더 편했고요. 추가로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도 솔직히 좀 뻑뻑해서 불편하다, 나는 부드러운 걸로 사용하고 싶다, 그런 분들은 저는 이거 추천드립니다. 다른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대비 압도적으로 부드럽습니다. 정말. 마지막으로 이제 이 포터블 모니터를 공중에 띄워서 거치하는 방법, 이걸 공유하려고 하는데 제가 가장 괜찮은 제품으로 추천을 하려고 정말 저렴한 것부터 다양한 브랜드로 꽤 구매를 했습니다. 그런데 역시나 저렴할수록 제 기준에 마음에 들지 않아 그중 살아남은 것만 딱 세 개 소개해볼게요. 첫 번째는 실버 색상으로 된 거치대로 아주 심플한 디자인입니다. 관절은 한 개만 있어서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 있었고 메탈 소재라 내구성도 뛰어나고 마감도 깔끔합니다. 데스크 선반에 부착하기 쉽도록 표면에 별도로 미끄럼 방지 처리도 없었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몬스터겔 실리콘 양면 테이프로 부착을 해서 데스크 선반 상단 또는 안쪽에 부착 후 거치하는 방법입니다. 일단 부착되는 면 자체가 상당히 작고 깔끔해서 세 개 제품 중 가장 심플하고 실버톤을 원하는 분들에게는 가장 괜찮은 거치대입니다. 다만 선반 안쪽에 부착을 할 경우 생각보다 바닥과의 거리가 짧아서 거치했을 때 좀 위에 떠있는 걸 원한다면 데스크 선반 상단에 부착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확실히 차이가 꽤 있죠. 그리고 데스크 선반 상단에 부착을 해도 솔직히 포터블 모니터가 그 부분을 시야에서 가려주기 때문에 디자인적으로 크게 거슬리는 부분은 없습니다. 가격은 약 만 사천사백 원이고요. 두 번째는 방금 전 제품이랑 디자인적으로 거의 비슷하죠. 다만 소재가 플라스틱 소재고 힌지가 이런 식으로 딸깍거리는 느낌입니다. 물론 무게 때문에 힌지가 움직이는 현상은 전혀 없었고 한번 세팅하면 딱히 움직일 필요가 없어서 불편하지는 않았지만 고급스러운 느낌은 아닙니다. 가격이 약 칠천칠백 원이라 저렴하게 활용할 수 있는 거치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거치되는 영역이 다른 제품 대비 조금 좁은 느낌이 있었고 플라스틱 소재라 그런지 메탈 소재처럼 견고한 느낌은 아닙니다. 화이트, 블랙, 다양한 컬러가 있는데 재고는 화이트, 블랙만 있는 것 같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너무나도 유명한 링케 브랜드 거치대입니다. 사실 이건 따로 사용해도 될 정도로 이미 좋은 거치대라 제품 퀄리티나 마감, 힌지 움직임이 가장 좋습니다. 이것도 메탈 소재라 엄청 견고하고 지지력도 강력하고요. 이건 다른 거치대보다 훨씬 더 높게 띄어서 거치가 가능했는데 이렇게 다 펴서 깊숙이 넣고 부착을 하면 이 정도 높이로 가능했고 꺾어서 부착을 할 경우 훨씬 더 내 시야에 가깝게 그리고 더 높게 거치가 가능했습니다. 비교를 해보면 이 정도 차이가 있고요. 다만 이 경우 모니터 시야를 가릴 수 있다 보니 모니터암 사용을 추천드리고 모니터를 높게 올려서 사용해야 됩니다. 그럼 이런 상태가 되는 거죠. 블랙만 있다는 게 조금 아쉽긴 했습니다. 가격은 만 사천팔백 원이고요. 이건 각자 취향과 목적에 맞게 셋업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참고로 플라스틱 소재로 된 이거는 거치 영역이 좁아서 얇은 제품만 가능했고 이렇게 두 개는 거치되는 영역이 꽤 넓다 보니 케이스를 장착한 아이패드도 충분히 거치가 가능했습니다. 선정리도 이런 식으로 하면 훨씬 깔끔하게 사용이 가능하겠죠. 선정리 영상은 나중에 따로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셋업은 데스크 선반이 필수적으로 필요하고 선반 안쪽에 부착을 할 경우 내부에 따로 프레임이 없어야 가능합니다. 데스크 선반은 제가 그동안 많이 소개했으니 그중 선택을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큐데스크 모니터 받침대는 안쪽에 프레임이 살짝 있어서 안쪽 부착이 어렵긴 하니 참고해주세요. 당연히 포터블 모니터가 아니어도 태블릿 피씨, 스마트폰, 컨트롤러 제품, 그 외 각종 제품들 다 활용할 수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포터블 모니터 첫 사용기를 얘기를 해봤는데 왜 이런 제품을 이제서야 구매를 했는지 후회할 정도로 지금 너무 만족을 하고 있는 상태고 저의 경우 서브 모니터로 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정말 너무 편합니다. 일할 때도 유튜브 영상이나 자료 화면, 대본 따로 띄워놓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스팀 월페이퍼 엔진 배경 띄워놓고 사용하기에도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보통 사운드에 진심인 분들은 책상의 양쪽 끝에 스피커를 배치를 하고 이런 식으로 각도를 틀어서 사용을 하는데, 이런 경우 사이즈가 큰 모니터 듀얼로 사용하게 되면 스피커를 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스피커가 큰 경우. 그래서 사운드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가로각인 와이드 모니터 한 개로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그런 분들에게는 이런 서브 모니터를 아래로 세팅해서 사용하면 정말 좋다고 생각됩니다. 개인적으로 저처럼 그냥 서브 모니터 용도로 사용한다면 굳이 터치 없어도 크게 불편하지 않을 겁니다. 그럼 이번 영상이 포터블모니터 고민 중이었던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